자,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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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다면 어디 한번
챌린지? Yes, yes.
저희가 그동안 못해가지고.
아, 근데 우리 판다들 진짜 대단하다. 끼가 진짜 짱이야, 끼가.
귀여워.
우리보다 더 무대 체질인 것 같아.
진짜.
진짜, 그쵸?
응.
우리보다 더 예능 잘할 것 같아.
진짜. 끼쟁이, 끼쟁이.
완전.
자, 그러면은 올라와 주세요. 괜찮아.
괜찮네.
자, 이제 점에 취해주세요.
아, 점메추요?
오늘
카레라이스요. <laughs> 뭐야? 아, 삼겹살.
어, 아니
괜찮다.
밖에서 드신다고 하셔가지고. 비 와요? 비 와요? 아이고야. 그러면 집에 가야지 다. 밖에서 약속 있으신 분. 그래요? 무슨 약속인데? 술? 아, 어. 나머지는 다 집에 가요? 어, 다행이다. 그러면은 메뉴 뭘로 그만?
삼겹살 괜찮은데요?
나 삼겹살 먹고 싶다.
그치?
아, 나 오늘 삼겹살 먹어야겠다.
배달로?
아니, 아니, 집에서 구워 먹으면 안 되나?
꺼먹어도 되지?
사서.
어.
정육점 가서.
어. 판다들 귀찮을까 봐.
그쵸? 아, 귀찮을까봐?
음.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추천해준 메뉴 다 귀찮은 메뉴들이에요. 근데 다 사드시긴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제일 귀찮은 걸로 한번 오늘 가봐요? 어떻게 장어덮밥 가봐요? 회로 가봐? 회? 바다회?
아, 비 오는 날 해 먹으면 안 돼.
아, 오징어 어묵. 아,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은,
밥 <laughs> 보낼 일 있어?
그러면은, 어라.
음,
배고파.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
나 오늘 밥을 안 먹었어.
언니 아까 먹었잖아요.
빵 먹었는데 체했어.
<laughs> 아, 그게 밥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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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맞아.
쌀을 먹어야지. 아, 아, 매니저님 빵만 먹여.
아, 진짜 맨날 빵만 먹어. 진짜 이러다 진짜 빵 될 것 같아. 아, 진짜로. 언니 이러다 빵 되면 어떡해요? 아, 나 진짜 내일 빵 될 것 같아.
비 오는 날 잔치국수!
와, 진짜 나랑 반응 달라. <laughs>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잔치국수 맛있어.
아, 우동, 우동.
그래, 둘 중에 뭐 면 먹어요. 그 우동 아니면 잔치국수나 비 오는 날에 전도 괜찮고.
아, 그거 진짜 맛있잖아요. 그, 나 이거 꼭 알아낼 거야.
어, 어느
세 글자예요.
스무고개야?
세 글자인데, 배달집이에요.
어?
아, 배달집이래.
왜,
그 가게 이름이에요. 근데 어묵탕이 있어요. 매운 어묵탕. 아, 오!
뭐야?
맛있지 않아요, 거기? 아, 모르는구나.
진짜로?
네?
투다리?
네.
아, 어?
투다리
체인점 아니에요? 다 있을걸요? 응.
아마도 다 있을, 잘 모르겠는데. 투다리 어묵탕 맛있더라고요. 아, 너무.
괜찮아. 나 이제 있을게. 아, 근데 오늘 그 승희 왔다요.
승희?
다 아는 게 신기해. 오늘 승희 왔다요, 승희.
승희? 승희 왜?
승희 그 우리 어머님 뵀던 유튜브 어머니 뵀던 승희 친구 왔어요.
어. 너 그거 안 봐서 모르.
언니, 내가 우리 카톡방에 보내줬잖아요. 단카방에.
아, 너가 어머님 만났던?
어.
그거 슬픈 거?
<laughs> 아니, 내가 승희 찍어가지고 보내줬어요. 승희한테 우리 멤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하라 그랬어.
아, 옛날에?
<laughs> 그렇게 옛날 아니에요, 언니.
아, 옛날에 보냈잖아.
오늘 승희 왔다요? 오늘 혼자 왔대요, 오늘은. 승희 한번 일어날 수 있어? <laughs> 승희 연예인이야, 지금. 그치, 승희야. 승희 안녕.
승희 20살인가? 어?
언니 한번 봐줘요. 지금 백성 안 봤어요?
어? 조용히 봐. 그러면은 <laughs> 왜냐면은 아까 전에 그 다현이라는 팬이 왔는데 20살이래요. 그런데 지금 오늘 아까 전에 왔는데 그 친구가 판다 친구가 없어서 혼자 다닌다고 너무 외로운데 20살 판다 있으면은 얘기해달라고 했거든요. 제가 주선을 지금 하고 있어요. 혹시 그 다현 친구랑 아는 판다 있으면은 그 승희랑 같이 친구 해가지고 나중에 같이 오면은 친구하면 되겠다.
아,
다현이라고 있어요. 다현이. 알겠죠? 승희 나 친구예요. 그래서 나중에 같이 와요. 오케이. 됐다.
근데 아마 엄청 멀리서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나면 되지, 서울에서.
승희가. 그래요.
둘 다 친구가 없잖아.
그래.
승희도 여기 친구 없죠? 그쵸? 그니까. 그럼 됐지.
그치, 그치.
친구 만들어주는 거잖아, 내가 지금.
아, 그래요.
나도 없는데.
친구. 우리 친구들, 우리 판다들.
아니, 판다들 외로울까봐. 혼자 아까 외롭다고 하더라고요. 판다 친구 사귀고 싶다고 나한테 얘기했어요.
맞아요. 진짜? 어디 있어요, 그 친구?
20살! 오늘 20살인 친구.
아, 혼자 온 친구?
쭈르륵 있다.
오늘 20살인 친구 손.
오늘 20살.
아, 지금 20살. 오!
4명, 4명.
이지, 이지.
그러면 이렇게 4명이랑
자, 20살인 친구 나오세요.
왜 나와?
아니, 이렇게 네 명이랑 다현이랑 이렇게 모임 한번 해요.
좋다.
근데 다현이 연락처를 제가 모르니까 어떻게 수소문 한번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해봐요.
아니, 다, 이 20살인 사람 일어나 보세요.
왜 일어나?
아니, 이렇게 얼굴 이렇게 딱 지금 확인하게 이렇게. 다 알아요? 다 확인했어요?
네.
나가서 같이 만나요. 근데 왜냐면은 우리 판다로 만나서 진짜 절친됐다는 분들이 많아서 난 너무 그게 뿌듯하더라고.
맞아요.
소중한 인연 만들어줘서 고맙다는 분들이 최근에 진짜 많이 들어서 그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
아니야, 그냥 좀 좋은 인연 만들어주고 싶어서. 그게 뭐 억지로 되는 게 아니고 뭐 같이 있다가 안 맞으면 친구 안 해도 되고. 진짜로 그게 서로 안 맞으면 뭐 연락 안 하면 되는 거고.
근데 그건 뭐 자연스럽게 알아서 되지 않을까요?
자유고. 그니까. 그냥 일단은 주선 한번 해봤어요. 알겠죠? 20살 너무 딱 이제 시작하는 예쁜 나이니까.
우리도 시작할 나이에요, 언니.
<laughs>
난 이제 시작할 건데.
맞아.
진짜로 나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맞아. 자, 그리고 그거 추첨을 어떻게 할까요?
아, 레고?
팬맨, 번호 있어요? 제가 그 레고 만든 거 갖고 왔는데 그 뒤에 약속 있으신 분은 빼고 드릴게요. 왜냐면은 갖고 다니기 힘드니까. 그리고 이거 만드셨다는 분, 그 아까 지영 언니가? 언니도 빼고. <laughs> 아, 이거 근데 다 버릴 것 같은데?
이 아쉬워하는 팬분들을 위해 두 명 뽑아서 한 사람 하나 주세요. 아니, 이거 한 분은 너무 그렇잖아. 이게 딱 하나 이거 드릴 수 있잖아.
귀엽다.
네. 아쉬워하는 팬분들 괜찮아요?
이거 호텔 지배인이거든요.
괜찮으시겠어요? 아, 이거 받으시는 분 서운하시지 않으시죠? 괜찮대요.
그러면 호텔 지배인 먼저 경매 들어갈게요.
좋다, 좋다.
여기 지배인분 되게 멋지게 생기셨거든요. 여기 그랜드 호텔 그 지배인분 추첨 들어갈게요. 45번 없으세요?
축하드려요. 굉장한 지금 나와 주시면 요거 전달할게요.
아, 오늘 팬사 처음 계신, 아, 와우.
자, 그러면 이게 짐이 될 수도 있는 뭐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거 하나 더 어때요? <laughs> 언니, 이거 하나 더 어때요? 하나씩, 하나씩.
조각조각 내서.
아니에요, 언니.
그러면 이거 살게요.
없으면 안 되죠. 네.
혹시 만약에 자기가 뽑혔는데 아, 갖기 싫어 이러면은 알아서들 주시거나 해도 돼요. 4, 10, 1번.
아, 받으시겠어요?
의사를 물어볼게요. 진짜요? 짐 멋이지 않아요? 갖고 가실 수 있어요? 헉! 제가 괜한 짐을 드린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받으시겠어요?
진짜요? 당근마켓에서 파는 거 아니죠?
그래요?
아, 팔으셔도 돼요. 비싸게만 팔아주세요.
우와, 우와, 우와.
제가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이야. 오늘 마지막이잖아요, 그쵸?
귀엽죠? 오!
마지막 팬싸라고 하셨어.
선물, 선물. 점매추 우리 했어요?
네. 언니 괜찮아요?
그래서 뭐 한 거예요? 뭐 먹으라는 거예요? 아, 우동이랑 잔치국수?
아, 근데 나는 삼겹살 추천하고 싶네. 아, 머리 이상해요?
머리. 그럼 잔치국수에 삼겹살 삼겹살에, 아니,
맛있겠다. 맛있겠다.
잔치국수에 삼겹살 싸 먹어.
맛있겠다.
뭘 싸 먹으라는 거지? 삼겹살에 잔치국수 싸 먹는 건가? 잔치국수에 삼겹살 싸 먹는 거죠? 아닌데? 잔치국수에 삼겹살을 싸 먹어. 네? 한번 먹어보는 거죠, 뭐.
그래요. 비 오니까
아, 밖에 비 아직도 많이 와요?
모르겠어요. 팬더들도 지금 안에 있어가지고.
아, 맞네, 맞네. 아까 들어올 때 비 많이 왔어요?
안 왔어.
비 오늘 안 왔어요? 아, 중간에?
지금 온대요.
아, 진짜요? 와, 진짜 습하겠다.
빨리 가요, 그러면.
아니, 우리 그 노래 불러준 친구분 자꾸 내적 댄스를 추고 계세요, 앉아서. 이렇게 흥을 주체를 못하고 계세요.
끼가 너무 넘쳐.
네. 이야, 꼭 데뷔하셨으면 좋겠어요.
난 저 친구 유튜브 채널 만들 것 같아.
진짜.
있죠? 채널, 유튜브 채널 있죠? 생각하고 있죠?
여기 유튜브 채널 갖고 계신 분들 계세요?
있는데 안 알려줄걸? 오케이, 프라이버시. 오케이. 그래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알겠죠?
이제 가볼게요.
다음 주에 볼 수 있는 팬분들은 보고 잘 지내요. 저녁 맛있게 먹고요. 네. 고마워요. 조심히 가요. 안녕.
빠염.
꼬마 즐거웠어. 초롱아, 너무 고마워. 잘 가지고 갈게. 고마워. 아니야, 좋아. 너무 좋아. 아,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무대가 좋아요? 말 많이 하는 게 좋아요?